네, 저는 청첩장과 stationery 제작하고 있는 데미츠 박다솜이라고 합니다. 제가 17년도에 결혼을 했는데요. 그때 사실 업무적으로도 너무 바빴기도 한데 예전부터 갖고 있던 결혼에 대한 로망은 또 놓을 수가 없었어요.
네.
근데 아무래도 결혼이라는 게 두 사람만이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율할 게 많았고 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없더라고요. 야외 웨딩 너무 좋은데 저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다가 아, 청첩장이 오래 남는 기록물이고 결혼의 기록물이고 그거를 일반적으로 그 당시에는 뭐 대형 그 일반적인 업체밖에 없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름만 갈아 넣어지는, 그러니까 어디서든 받아봤을 것 같은 그런 청첩장을 주기가 싫더라고요. 이건 나의 초대장인데.
음.
그래서 그거를 내가 직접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해서 만들었는데 그렇게 또 지났어요.
네네.
세월이. 결혼을 하고 지났는데 어느 순간 제가 업무를 하면서 약간 권태기 라고 하나요? 약간 슬럼프가 왔었고 내가 가장 좋아했던 시절이 언제였을까를 떠올리니까 그때 청첩장을 만들고 그걸 전달했을 때 그 행복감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아, 이걸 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무언가를 주는 그런 보람 있는 일을 해야겠다 생각해서 시작하게 됐어요.
음.
저는 사실 중앙부처 공무원이었어요. 고민을 정말 오랫동안 했고 이거는 제가 한번 결정하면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이기 때문에 거의 2년을 고민했고 1년은 진짜 고민하는 시간, 또 다른 1년은 제가 시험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아, 그니까, 맞아. 어, 어, 어. 네.
그러니까 수익을 발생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무료로 제작해드린다는 이벤트로 한 분, 두 분 만들어드리기 시작했고 많은 수익이 나진 않았어도 내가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뭐 살아갈 수는 있겠다.
네.
그리고 나에게는 돈보단 보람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느끼고 그때 바로 결정했고, 네, 퇴사.
네. 우와.
만족도로는 뭐 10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그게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어떤 걸 했을 때 행복해하는 사람인가를 생각했을 때 그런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고객분들이 만족하시는 거를 즉각적으로 느낄 수가 있고, 또 행복해 하시는 모습, 또 너무 좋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 그걸로 저는 모든 힘듦이, 네, 그러니까 아까 저는 기여도가 중요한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조금 오글거리긴 한데요.
네네네.
제가 그 당시에 데미안이라는 책을 읽고 있었거든요. 그게 알에서 깨고 나온다는 의미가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사실 그때 저 자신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었어요. 알을 깨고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데미츠의 데미라는 거를 넣고, 츠는 왜 시간 할 때 헤르츠 이렇게 TATZ?
네. 아, 네.
네, 그걸 쓰잖아요. 그거를 접목해서 데미츠, 나를 깨고 나오는 시간?
와, 와, 와.
이라는 저의 인생의 전환점? 그렇다고 말씀드렸던 청첩장이에요. 진짜 별게 없어요.
맨 처음이에요?
네, 진짜 별게 없고 그때도 직사각형 청첩장 그리고 펼쳐보는 청첩장이 일반적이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왜 카드 같은 청첩장이 없을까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만들었고 진짜 그냥 별게 없어요. 그리고 저는 초대 문구가 들어가는 게 싫어서 그냥 딱 이렇게 이름만 놓고 그래서 여기다 리본까지 묶어가지고 선물처럼 드리는 청첩장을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이게 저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으로 나온 거는 요 backdrop painting이라는 작품인데요. 요거는 이게 결혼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저는 글로 하는 것보단 이렇게 색이 다른 두 남녀가 만나서 한 방향으로 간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이거는 사실 이렇게 드리는 청첩장보다는 오브제 같은 형식의 청첩장으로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증표로 남았으면 해서 만든 청첩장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 데미츠 청첩장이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꽃을 붙이면 이렇게 압화 청첩장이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액자로 해놓으면 너무 예쁜. 다음 시그니처는 요 클라시코 청첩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 수제 종이를 찢어서 직접 제가 손으로 <laughs> 찢어서 만드는 핸드메이드 청첩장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뒷면에 뭐가 없습니다. 그냥 진짜 누가 봐도 청첩장이란 생각이 안 드는 게 포인트인데 이렇게 그냥 딱 깔끔하게 해서 이것도 액자 형식으로 하실 수 있게 했고, 요거에 대한 또 변형 버전이 요 청첩장이에요. 이제 포맷은 같은데 뒤에 색지를, 왜냐면 나는 이 컬러가 좋은데 이거는 컬러를 결정할 수가 없으니까 뒤에 색지로 컬러감을 줘서 변경을 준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저희 시그니처인데요. 실링 왁스를 다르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컬러나 아니면 문양 같은 거를 두 분이 의미 있는 컬러 혹은 의미 있는 문양들을 넣어서 청첩장을 만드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조금씩 다르고 우리만의 어떤 신호가 담긴 청첩장. 그런 청첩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데요? 왜냐면 가장 단가를 생각하지 않고 만든 청첩장이에요. 진짜 저의 진심만을 담아서 하고 싶은 대로. 그러니까 만들 때 사람들이 사업을 하려면 네가 단가가 얼마가 남는지를 생각하고 <laughs> 거기에 맞게 재료를 쓰고 해야 된다고 하는데 사실 지금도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사실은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일단 제가 예쁜 걸 만들고 거기서 타협할 수 있는 거 조금씩 타협하지만 놓칠 수 없는 거는 놓지 않는. 그러니까 이 청첩장이 바로 남들과 다른가? 그리고 다른 그 신랑 신부님만의 의미를 담을 수 있는가? 그거를 중점적으로 봐요. 충분히 듣고 시안을 3일 내로 보내드려요. 그럼 거기서 또 수정사항이 발생하면 계속 수정 과정을 해서 어떤 분은 3달까지도. 이게 왜냐면 보내고 또 이걸 바꿔주세요 했는데 누구도 본 적이 없는 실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테스팅을 해봐요. 테스팅을 하고 그거를 사진, 영상으로 최대한 그 색감을 보여드려서 이게 괜찮으신지 여쭤보고 아니다 싶으면 또 다른 걸 찾아서 또 보여드리고 하는 과정을 거쳐서 최종 디자인이 나오면 제작 의뢰를 맡기고 또 그거를 받아서 저는 이런 후가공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기간들이 한 일주일 정도 추가 소요돼서 짧게는 3주, 4주까지 많이 걸려요. 이렇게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laughs> 약간 은은하게 비치게. 이것도 사실 굉장히 비싸거든요. 한 장당 종이보다 비싸요. 근데 이거를 놓을 수가 없어요. 종이로 하면 안 보이잖아요. 이거 진짜 무슨 영국 저택에서 날아온 그런 편지 같은 느낌을 주고 싶었고, 중세시대에 이 조개가 환영, 환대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걸 만약에 만드시게 되면 이렇게 레이스 작업을 해서 액자로 딱 걸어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지금 이거 작업 중인 디자인. 이런 걸 저는 하고 싶어요. 네, 매력 포인트라면 나만의 것을 찾는 분들을 위한 기념적인 웨딩 증표를 만들어 드린다. 뭔가 누군가에게 전달되고 나서 버려지는 게 아니라 사실 나만을 위한 청첩장이거든요. 우리를 위한 청첩장. 사실 결혼을 하고 나면 사진도 남지만 이런 문서화된 게, 지금도 생각해보면 문서화된 게 굉장히 오래 남고 기존 그 보존의 가치가 있잖아요. 그렇게 기록화됐고 딱 이걸 보면 사실 제 청첩장을 아까 가지고 왔지만 이걸 보면 그때의 감정이 떠올라요. 그걸 내가 주고 그분들이 나에게 와 이거 너무 예쁘다, 결혼 너무 축하해 라고 말해줬던 그때의 감정이 여행 갔을 때 생각나는 것처럼 떠올라요. 그런 기억을 많은 분들께 드리고 싶어요. 나보다는 신랑 신부님을 위한 청첩장을 만들자. 사실은 청첩장도 처음 시작이 뭔가 이 지류를 만지는 것을 넘어서 특별함을 드리고 싶다는 게 시작이었기 때문에 약간 웨딩의 기존적인 그 획일화된 그런 형식, 문화를 조금씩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물론 제가 그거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영향력은 없겠지만 그냥 이런 것도 있으니 시도해보시면 어때요? 라는 걸 전달해드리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청첩장을 넘어서. 그래서 어떤 사진 포즈도 재미난 거, 예쁜 거, 또 특별한 게 있으면 그걸 또 소개해드리고 싶고 약간 그런 전달자가 되고 싶다? 그래서 청첩장뿐만이 아니고 여러 웨딩과 관련된 다양한 일을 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처음 저를 믿고 해주셨던 분이 생각나요. 왜냐면 네, 첫 고객.
첫 고객.
왜냐면 그때는 아무런 후기도 없었고 그냥 딱 이거 아까 보여드린 페인팅 청첩장 이거 하나 올린 건데 지금 생각해도 뭘 믿고 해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냥 알고리즘의 힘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인스타그램에서 제 글이 우연히 보였고 그걸 보고 해주셨는데 그게 이벤트였거든요. 그때 이벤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3분 정도? 5분 신청하셨고 그중에 3분을 추첨해서 해드렸는데 그런 것도 그렇고 이게 사실은 기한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저한테 만든 게 실패하게 되면 또다시 만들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맡겨주셨던 분들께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예쁘다고 해주시고 또 받아보시고 너무 만족스럽다, 감사하다 하면서 사진까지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셨거든요. 제가 대표님을 위해서 사진 찍어 왔어요. 네, 그 웨딩 하는 날 그 포토 기사님께 요청해서 받았다면서 이거 빨리 쓰시라고 막 이렇게 보내주시기도 하고, 그런 분들이 사실 한 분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 당시 고객분들, 네, 제일 감사드려요. 이게 청첩장이 조금 특이하다 보니까 약간 웨딩 관련해서 전시를 하시거나 하는 쪽에서 이거를 한번 그 무드를 맞추기 위해서 뭐 박람회나 이런 데서 소소하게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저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한두 군데씩 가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제가 직접 이제 기획해서 했던 웨딩 연간 파티라는 거를 열어서 네, 다양한 그 웨딩의 형태들을 보여드리는 그런 이벤트도 하나 열었었고, 여의도에 요트 선착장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웨딩 관련한 행사가 열리는데, 네, 거기서 이제 전시도 하고, 네, 고객분들도 한 번씩 만나보면서 네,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웨딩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 생각해봤어요. 저는 사실 다른 거 해도 돈을 벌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 웨딩을 <laughs> 놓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웨딩은 제 삶에 있어서 하나의 축제 같은 날이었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뭐 웨딩, 뭐 돌잔치? 그거 말고는 인생에 딱히 떠오르는 행사가 없어요. 물론 소소한 행복들은 있지만 그런 날은 정말 귀한 날이잖아요. 그리고 어떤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앞으로 인생을 꾸려가는 대전환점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날은 신부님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그냥 저는 채팅을 할 때도 단답형으로 하지 않아요. 그냥 친구처럼 해요. 그게 물론 저한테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진짜 상담해드리는 친구처럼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함께 고민해보고, 이 컬러가 좋으세요? 저 이 컬러 찾았는데 너무 예쁜데요? 이 주고받는 그 과정에서 느끼는 행복을 드리고 싶고, 그런 행복을 드리는 네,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네, 그냥 소소하게 네, 그냥 진심으로 이런 것들을 그냥 소개해드리는 그런 조그마한 영향력? 네, 그러니까 믿고 하실 수 있는 그런 영향력 조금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